아, 앰플뿔 진짜 이런 거 안 줘도 된다고. 사실 필요했어. 고마워. 자, 하이벌드님이랑 통화 좀 하러 갈게요. 하이벌드 어딨어? 하이벌드님 통방 오실? 아, 저기 있네. 오케이, 그러면은 하이벌드 밑으로 빨리 와. 밑으로 빨리 와. 밑으로. 19번, 19번, 19번 가있어 빨리.
빰빰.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스쿨씨.
<laughs> 네.
아, 목소리가 많이
왜요, 왜요?
유사 시청 키읔 비읍 비읍 비읍
변했어?
<laughs> 시간이 많이 바뀌니까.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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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그지, 그지.
시간은 못 속이죠.
아, 그때 완전 그냥 말 많고, 어? 딱 잼민이 목소리에다가.
애기였죠. 무개념. 그치, 그치. <laughs> 싸가지도 없었고 그랬죠. 많이 바뀌었죠. 시대가 언젠데.
아, 스킨 그대로네.
음.
아,
<laughs> 딱,
님들 이 친구가 제가 17년도인가 16년도 하픽 딱 처음 시작하고 거의 진짜 초반에 만났던 그런 친구거든요.
그쵸. <laughs>
그때 막 허거지랑 뭐 사박이랑 이런 애들 다 어렸을 때 같이 통방에서 막 맨날 하픽하고 이랬는데, 와, 다시 이제 그때는 진짜 딱 말 안 듣는 딱 잼민이었거든.
그쵸, 그쵸.
통방에 있으면은 맨날 막 좀 짜증내고 이러던데.
<laughs> 음.
이게 아, 나지, 나지.
어, 기억이 나? 어, 나는.
바로 나지.
<laughs>
맨날 우리 같이 랭소 돌리고 막 그랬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지, 그지. 내 이럴게.
메가스워도 하고.
TNT 있거든? 떨굴게 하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좀 멀긴 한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고. 오, 아, 아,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깼어, 깼어, 깼어. 정리할게, 정리할게, 정리할게. 아, 이거 왜 안 죽어?
<laughs>
필이야, 필. P8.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열려있다. 돼지우리님 1,000원 감사합니다. 1,000원 배달. Thank you.
어, 어, 온다, 온다. 그래. 막을게요.
누구? 그레이?
어, 다시 빼네.
옐로우. 아, 혹시 우리 TNT 있나?
아, 저 4개 두고 왔는데. 아, 이거.
까비.
까비, 까비.
야, 쟤네 방어 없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잊고 있을게요. 오, 오, fireball.
죽음? 아니지.
아, <laughs> 죽었는데.
아, 까비, 까비. TNT 있어, TNT 있어.
어, nice, nice, nice. 빼앗고 안 주, 빼앗고 안 주.
어? 어?
어, 어,
뭐지? 완전 콤보 맞음 그냥.
어, 뭐야? 저도 콤보 맞았는데요?
잠시만, 우리 타겟.
<laughs> 잘한다. 네.
어?
아, 아, 까비.
아, 1초. 까비. 아, 이거를 터지네?
아, 아깝고. 아, 얼마 안 남았구만, 시간이.
<laughs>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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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 왔어.
아!
얘 왜 이렇게 잘하냐?
얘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잘해.
잡았긴 했는데, 아, 까비. 아, 이러면은 잠시만.
아이고.
근데 쟤도 목숨이 없는데? 왜 나한테 왔지?
<laughs> 침대 있는 줄 아네.
일로 다시 가야겠다. 그러면
얘는 그대로 옐로우 가고 있고.
이거 한번 이겨볼게. 기다려봐.
멋있어, 멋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화이트가 좀 잘해 보이는데.
그러니까요. 화이트가 엄청 잘해.
화이트를 어떻게 하지?
옐로랑. 아, 옐로우. 옐로우도 아직 있네.
친추권 누가 걸렸죠? 돼지님인가?
네네. 그런데.
여기는 뭔가요? 배드워즈 하는 곳입니다. 유사시참? 이겼긴 했는데 피가 없다.
나이스. <laughs> 보여주나?
잠시만, 여기가 화이트인가? 아, 아닌가?
그레이.
그래. 그레이는 죽었고 일단은 자원을 좀 모아야겠다.
제 가파를 맞추는 게 효율이 좋죠.
갑바, 맞출 수 있다. 갑바 맞출 수 있고 칼도 맞출 수 있거든. 사과랑 화볼 사두고.
오.
방금 뭐 펄 썼지 않았나?
엔더펄 사운드. 그러니까 투명한가?
아, 근데 피그님이 그거 뽑으신 건가? 친추권? 누가 친추권 뽑았는데? 소리.
2년 전이 수어 많이 하셨을 시절에 하루에 몇 시간 하셨나요?
아, 2년 전에 수어만 할 때요? 하루에 그래도 4시간은 했지 않았나? 계속 그냥
<laughs> 랭소 많이 하셨죠?
수어만 했어가지고.
네.
랭수어도 많이 하고 그냥 일반 더블을 많이 했었어. 더블.
아, 맞아, 맞아.
얘 화볼 들고 있다. 화볼 들고 있다. 화볼. 돼지님이 뽑으심? 돼지님 이름 다시 한 번만 보내줘요. 근데 화이트는 기지가 어디야? 아, 여기네.
<laughs> 저긴데.
아, 옐로우. 근데 옐로우를 부셔야 되잖아.
그쵸, 그쵸.
아, 옐로우 여기, 여기지.
<laughs> 옐로우는 또 왼쪽.
어? 아, 나 왜 자꾸 어리바리까지?
<laughs>
오, 오, 나 방금 뭐 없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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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잘 가.
이야.
다들 침대 없으니까 가서 싸워서 이기기만 하면 되는데.
왼쪽 아쿠아에 옐로우 한 명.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렛츠기, 렛츠기.
아, 통화하고 싶다고? 통화하시려면은 이제 듀오권 뽑으시면은 됩니다. 하나.
오, 철검이다.
나이스.
이야. 역시 실력은 여전하네요.
그죠? 실력은 뭐.
<laughs>
그러면은 이제 돼지님도 약간 듀오권을 노려보시는 것도 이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그거는 언제까지나 뭐 제 생각입니다. 일단 확인. 파보를 던진다고? 어? 잠시만.
오, 잘해, 잘해.
오, 잡았다!
오, 나이스.
오!
오, 피형, 피형.
오! P0이었어. 라스트가 그레이인가? 그레이 어딨지?
자.
그레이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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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색이야.
어, 얘 핑크 팀.
그레이색이야. 핑크팀?
아쿠아인데요?
확인. 아쿠아? 아쿠아 어딨죠?
핑크팀, 핑크팀. 저기 계단.
아, 파벌이 없어.
아, 너무 아쉽고.
가서 그냥 싸워가지고. 아, 미드 가네?
뭐야.
잠시만.
어, 아, TNT를 설치하네?
일단은 정비, 그러게. 정비를 한번 해야겠다. 케차님과 단둘이 있기 싫습니까? 아, 듀오는 싫다고요? 확인했습니다. 뭐 그거는 뭐 본인 마음이니까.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 한국에 혹시 언제 오시나요?
한국이요? 때 되면 가겠죠? 근데 아직은 생각 없습니다.
와, 친추권 잘 걸리네.
그러게. 방금 누가 걸림? 나 또 못 봤어. <laughs> 아, 엔더펄 2개 샀으니까 이걸로 이제 안전하게. 아, 친추권 축하드려요. 친추권이 4%인데 이거를 뚫네? 2% 했다.
예전에 1% 아니었어요?
2%, 2%.
아,
2%였는데 이제 사람들이 2%는 좀 에바다 해서 4%로 올렸는데
은근 잘 걸리네.
은근 잘 걸리네. 이제는 어딨지? 아쿠아 어딨죠?
아쿠아요? 어디 있을까? 여기가 화이트 팀이네요.
화이트? 오케이. 미국 시민은 아닙니다. 시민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군대를 가야죠.
맞아. 가야 되네요. <laughs>
바로 펄 써서.
오, 콤보, 콤보, 콤보.
얘 펄 있다.
얘도 펄 있다. 죽었다. 나이스, GG.
잘가. 죽었다. 나이스. 이걸 이기네.
<laughs> 수고했어요.
한국 오면 내가 뽀뽀해줄게요. 아, 수고했습니다.
네.